찬바람이 불면 국물이 당긴다. 아주 오래된 말이지만 계절이 바뀔 때마다 여전히 유효하다. 가을의 마지막 잎이 떨어지고 첫 서리가 내릴 즈음이면 사람의 미각은 자연스럽게 따뜻함을 찾기 시작한다. 초겨울은 몸이 느리게 움츠러드는 시기다. 이때 식탁 위의 온기가 마음의 온기로 바뀐다. 뜨끈한 국물, 갓 지은 밥, 고소하게 지져낸 전 한 조각이 사람의 하루를 버티게 한다. 음식은 단순한 영양의 문제가 그것은 온도의 언어였으며 기육의 형태다. 초겨울이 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어린 시절의 부엌을 떠올린다. 김이 모락모락 오르는 냄비, 어머니의 손끝, 그리고 창가에 맺힌 김서림. 그 모든 풍경이 오늘의 한 그릇 밥상 속에 여전히 살아있다. 초겨울 제철 식재료, 자연이 건네는 선물. 초겨울 식탁은 제철의 균형 위에서 완성된다. 무와 배추는 가장 달고 아삭하며 굴은 깊은 바다의 맛을 머금는다. 시금치는 서리 맞은 잎이 단단해지고 단맛이 배어나온다. 이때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을 돕는 음식이 좋다. 그러나 효능을 강조하기보다 자연이 이 계절에 내놓은 것을 즐긴다는 관점이 더 현명하다. 무, 배추, 시금치, 굴, 대파, 유자, 고등어, 감자, 들깨, 초겨울 밥상의 주인공들이다. 이 재료들은 강한 향이나 자극 대신 차분한 단맛과 구수함으로 사람을 감싼다. 그래서 초겨울 음식은 늘 조용한 맛이다. 입속에서 요란하지 않지만 속 깊이 스며드는 맛이다. 초겨울을 담은 간단 레시피 세 가지. 무굴국, 조용한 따뜻함의 대표. 재료, 무 열세 개, 굴 이백 그램, 대파, 마늘, 국간장. 약간 만드는 법. 냄비에 무를 얇게 썰어 넣고 물 다섯 컵을 부어 끓인다. 무가 투명해지면 굴과 다진 마늘을 넣는다. 국간장으로 간을 맞추고 마지막에 대파를 넣는다. 팁! 무의 단맛과 굴의 바다향이 어우러진 담백한 국물은 추운 날씨에 몸을 데워준다. 들깨감자탕. 재료, 감자 두 개, 돼지 목살 이백 그램, 들깨가루 두 큰술, 된장 한 큰술, 마늘. 대파 만드는 법. 돼지고기를 끓는 물에 한번 데친 후 냄비에 물을 새로 받아넣고 감자와 함께 끓인다. 감자가 익으면 된장, 들깨가루, 마늘을 넣고 오 분간 더 끓인다. 마지막에 대파를 넣어 향을 더한. 팁! 복잡한 감자탕 대신 간소한 가정식 버전으로 충분히 따뜻하다. 시금치 나물 무침. 재료, 시금치 한 줌, 간장, 참기름, 깨소금. 만드는 법. 시금치를 데친 후 찬물에 헹구고 꼭 짠다. A small your so to produce. 팁! 서리 맞은 시금치는 그 자체로 단맛이 살아있어 간을 세게 하지 않는 것이 핵심이다. 이 세 가지 요리는 복잡하지 않다. 그러나 냄비 속 김이 피어오를 때 초겨울의 향기와 함께 집의 온기가 피어난다.
음식이 전하는 계절의 철학. 초겨울 음식은 화려하지 않다. 오히려 절제되어. 여름의 음식이 생동감과 열정의 상징이라면 초겨울 음식은 여백의 미에 가깝다. 뜨겁지 않지만 따뜻하고 강하지 않지만 깊다. 이 계절의 음식은 비움의 미학을 가르쳐준다. 우리는 흔히 계절을 지나가는 것으로만 본다. 하지만 초겨울의 음식은 그 반대다. 잠시 멈춰서서 한 그릇의 국물 속에 계절을 느끼는 일. 그것이 바로 초겨울 밥상이 주는 위로다. 첫 서리처럼 단단하고 따뜻하게. 첫 서리는 냉정하지만 그 위에 맺힌 햇살은 따뜻하다. 초겨울 음식도 그렇다. 겉은 차갑고 속은 따뜻하다. 그 한 그릇의 온기가 마음의 불씨가 되어 겨울을 견디게 한다. 우리가 초겨울 음식에서 배우는 것은 단순함의 힘이다. 복잡하지 않아도 충분히 아름답고 간단해도 충분히 따뜻하다. 오늘 저녁 냉장고 속 제철 재료로 작은 한 그릇을 끓여보자. 그 한 그릇이 당신의 초겨울을 바꿀지도 모른다.